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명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긍정의 끈을 놓지 않는 자만이 참된 행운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 어려움이 닥칠 때 그것을 암흑으로 보지 말라. 그것은 단지 도전의 시작이며 극복의 순간이 바로 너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 모든 순간은 변화를 위한 기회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그 변화를 향한 첫걸음이다. 진정한 용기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데 있지 않다. 실패하고도 다시 시도할 수 있는 긍정의 힘에 있다. 마음이 향하는 곳에 행운이 따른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주의 에너지를 끌어당기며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킨다. 삶의 어떤 순간도 소중치 않은 것은 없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긍정의 꽃을 피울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져라. 실패는 성공을 향한 또 다른 단계일 뿐이다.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것이 곧 더 큰 성공으로 가는 길임을 기억하라. 삶에서 가장 큰 행운은 바로 긍정적인 마음을 지닌 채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힘의 원천이다. 긍정적인 생각은 눈앞의 풍경을 바꾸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당신의 시각을 변화시킨다. 영원히 기억하라. 어려움은 있어도 영원한 실패는 없다. 긍정의 힘으로 다가오는 모든 도전을 이겨내며 너 자신의 역사를 새롭게 써나가라. 행복은 마음 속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된다. 너의 마음을 긍정으로 채우면 세상도 그 빛으로 반응한다. 모든 성공은 내면의 긍정적 태도에서 비롯된다. 너의 신념을 의심하지 말고 항상 앞으로 나아가라. 위대한 일을 이루기 위해선 먼저 스스로를 믿어야 한다. 긍정적인 사고는 그 믿음을 현실로 만드는 힘이다. 삶이 힘들어 보일 때마다 그것은 단지 커다란 성공을 위한 준비 과정임을 기억하라. 긍정적인 눈으로 미래를 바라보라. 긍정적인 생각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 낙관주의자는 모든 역경 속에서도 기회를 본다. 긍정적인 태도는 기적을 만든다. 행복은 긍정적인 마음에서 시작된다. 긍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준다. 도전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어려움 속에서도 가능성을 보라. 도전이 없으면 성취도 없다. 어려움은 강해지기 위한 연습이다. 어려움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테스트이다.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행운이 따를 것이다. 어려움은 도전의 시작이다. 도전이 없다면 성취도 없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일을 시작하라. 그것이 당신의 하루를 바꾼다. 도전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기회다. 어려움 속에서 나는 나의 진정한 힘을 발견한다. 긍정적인 생각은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도전 앞에서 나는 강해진다. 어려움을 마주할 때마다 나는 성장한다. 긍정의 힘을 믿어라. 그것이 기적을 만든다. 어려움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의 생각은 항상 옳다. 삶은 긍정적인 태도로 무장한 자에게 더 나은 결과를 준다. 긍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준다. 긍정적인 마인드는 성공의 첫걸음이다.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당신의 현실을 바꾸어라. 어려움 속에서 가능성을 보는 사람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도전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그 도전에 맞서라. 어려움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어려움은 피할 수 없는 것이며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 도전 앞에서의 용기는 성공의 비밀이다. 긍정적인 생각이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어려움은 도전의 또 다른 이름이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 어려움을 마주할 때마다 나는 더 강해진다. 도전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든다. 긍정적인 생각은 나를 빛나게 한다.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희망을 본다. 긍정적인 태도는 모든 문을 연다. 도전은 내 안의 잠재력을 깨우는 신호다. 어려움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긍정적인 생각은 인생의 밝은 면을 보게 한다. 어려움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긍정적인 생각은 나를 더 멀리 데려간다. 도전은 성공의 열쇠다. 긍정적인 생각이 나의 운명을 결정한다. 어려움은 나를 성장시키는 도구다. 긍정적인 생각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도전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어려움은 나를 더 지혜롭게 만든다. 긍정적인 생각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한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일을 시작하라. 그것이 당신의 하루를 바꾼다. 도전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기회다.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나의 진정한 힘을 발견한다. 긍정적인 생각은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도전 앞에서 나는 강해진다. 어려움을 마주할 때마다 나는 성장한다. 긍정의 힘을 믿어라. 그것이 기적을 만든다. 어려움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긍정적인 생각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도전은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한다. 이렇게 긍정의 마음가짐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든다. 매일을 긍정적으로 시작하고 모든 도전을 기회로 바라보자. 당신이 가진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이다. 결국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에 의해 형성되니 항상 긍정적으로 빛나는 내일을 향해 나아가라. 당신의 긍정적 사고가 당신의 운명을 바꾸고 불가능해 보이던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 것이다. 이 긍정적인 태도는 단지 당신을 위한 것만이 아니다. 주변 사람들과 환경에도 긍정의 기운을 퍼뜨리며 세상을 더욱 밝고 따뜻한 곳으로 만들 수 있다. 당신의 내면에 피어나는 긍정의 꽃은 끝없는 가능성의 시작이다. 잊지 마라. 인생은 긍정의 힘으로 가득 찬 놀라운 여정이며 그 여정의 모든 순간마다 당신은 더욱 강해지고 있음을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로 당신의 세계를 변화시켜 나가라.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